엘지디스플레이의 새로운 OLED에 대한 이야기 이미 자세하게 다뤄드렸는데 엘지디스플레이와 함께 K-디스플레이 산업을 이끌고 있는 삼성디스플레이는 왜 안 다뤄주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의 신기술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제일 먼저 아이티 OLED 코너에 나와 있는데, 아이티 OLED가 뭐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소형 OLED, 그리고 TV에 들어가는 대형 OLED 들어보셨죠? 그 사이 사이즈, 최근에 나오는 아이패드라던가 노트북에 들어가는 OLED, 그리고 모니터에 들어가는 OLED, 요런 거를 갖다가 아이티 OLED라고 부릅니다. 소형 OLED를 만들 때 쓰는 기술로 그거보다 더 큰 화면을 만드는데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고요. 대형 OLED를 만드는 기술로 그거보다 더 작은 화면을 만드는데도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중간 정도 사이즈의 OLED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거고, 그래서 OLED가 가장 늦게 공략하는 시장이 된 겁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엄청나게 발전한 OLED 기술 때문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런 아이티 시장에도 OLED가 침투하기 시작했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노트북들이나 모니터 이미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 있죠. 게이밍에 OLED가 적합하다는 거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LCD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액정 분자가 움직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잔상이 필연적으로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OLED는 전기 신호를 받고 LCD에 비하면 거의 즉각적으로 픽셀의 컬러가 바뀌기 때문에 물리적인 잔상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사율만 굉장히 높여줄 수 있다면 정말 잔상이 거의 없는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백이십 hz만 넘으면 다 부드럽게 보이는 거 아니냐? 부드러움의 관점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잔상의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 현재까지는 OLED의 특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게이밍 모니터들이 주로 출시가 됐었는데 여러 가지 기술적 문제들이 해결되면서 앞으로는 더 다양한 목적의 제품들로 OLED 채용이 확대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내용인데 LCD 같은 경우에는 밝은 영역에서는 굉장히 넓은 색영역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어두운 영역으로 갈수록 색영역이 확 줄어듭니다. 색이 진하다는 거는 순수한 컬러에 다른 색깔 컬러가 안 섞여야 되는 건데 LCD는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빛을 제대로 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순수한 컬러를 그대로 표현해 줄 수 없어요. 그런데 OLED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가 훨씬 덜하기 때문에 어두운 영역에서도 진한 컬러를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픽셀별로 컬러를 제어하기 때문에 완벽한 블랙을 구현할 수 있고 미니 LED 같은 local dimming 디스플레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없기 때문에 OLED는 굉장히 정확한 마스터링 디스플레이를 만들기에 적합한 기술입니다. 특히 이런 메디컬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음영을 정확하게 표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흑백 디스플레이로도 만들고 하거든요. OLED 같은 경우에 밝은 곳부터 어두운 곳까지 음영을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그런 기술에 있어서 확실히 장점이 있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픽셀 밀도를 달성하고 있는데 비해서 모니터 시장에서는 이십칠 인치 포케이 정도의 픽셀 밀도도 달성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원래 처음 공개된 이십칠 인치 포케이 큐디 OLED 패널에 이어서 아직까지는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미래에 출시될 이십칠 인치 파이브케이 큐디 OLED 패널까지 전시가 돼 있습니다.
큐디 OLED 디스플레이 구조 역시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발광 재료를 사용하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발광을 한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가 더 효율적이라는 거는 그만큼 더 밝게 빛나게 할 수 있고 소비 전력도 줄어든다는 얘기죠. 지금 보시면 확실히 이공이오 큐디 OLED가 훨씬 밝죠. 유기재료가 업그레이드돼서 효율이 늘어난 거에 더해서 quantum dot 물질을 잉크젯 프린팅하는 기술을 발전시켜서 그만큼 더 세밀한 픽셀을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구현이 가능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엠에스아이나 삼성전자에서 이십칠 인치 포케이 큐디 OLED 제품 실제로 발표했고 출시 예정인데, 이 부분에 대한 조금 더 딥한 이야기, 기술적인 이야기 실제 제품과 함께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보시는 게 일반적인 LCD 패널인데 두께도 좀 두껍고 기본적으로 두 장의 유리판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무게도 무겁고요. 충격에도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 옆에 보이는 rigid OLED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유리판 두 개를 쓰는 OLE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엘시디보다는 훨씬 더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엘시디에 비하면 훨씬 얇고 가벼워지긴 했지만 여전히 깨지기 쉽다거나 하는 단점들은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이는 유티 OLED 같은 경우에는 기판은 유리를 사용하고 있지만 OLED의 유기물질을 물이나 산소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OLED를 덮어준 봉지층을 flexible OLED에 사용하는 티에프이라는 유연한 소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무게가 가벼워지고 여러 가지 장점을 지니게 됩니다. 요게 flexible OLED를 패널만 떼온 건데, 여러분 OLED 얇다 얇다 말만 들었지 실제로 이렇게 보신 적 없으시죠? 정말 얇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스마트폰용 OLED 패널을 떼온 건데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얇고 팔랑팔랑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압정 박혀 있잖아요. 카메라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거기를 통해서 압정이 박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시면 가장자리에 까만 부분 보이시죠? 예전에 아이폰 텐 처음 나왔을 때 디스플레이 끝을 둥글게 말아 넣었다 이런 설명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 까만 부분을 뒤로 접어서 넣을 수 있으려면 당연히 디스플레이가 잘 휘는 재질이어야 될 거고 flexible OLED를 사용했을 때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보통 상소문 에디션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Flexible OLED가 어떤 것까지 할 수 있냐 이런 거를 보여주는 가장 발전된 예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접힌다를 넘어서 말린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말리는 거는 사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주는 거기 때문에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만약에 이게 실제 제품으로 나오게 된다면 지금 폴드 플립보다는 훨씬 더 실용적인 형태의 기기가 되지 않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지금 여기 굉장히 귀여운 OLEDog들이 공연을 보여주고 있는데 보시면 OLED 디스플레이 위에서 걷고 뛰고 아주 난리가 났죠. LCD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유리기판에 유리가 두 장 들어가는 구조기 때문에 충격 같은 걸 받았을 때 깨지기가 쉽습니다. OLED도 원래는 유리기판 위에 만들어지고 그 위쪽도 유리로 덮는 방식을 사용을 했었는데 flexible OLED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 위에 구부러지는 재료를 깔고 그 위에 OLED를 올리고 봉지도 티에프이라고 유연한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충격에 훨씬 강한 디스플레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던 에코스퀘어 OLED인데, 일반적인 OLED는 반사를 막기 위해서 원형 편광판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이런 원형 편광판을 사용하게 되면 반사 자체는 훌륭하게 잡아내지만 편광판이 디스플레이에서 나오는 빛도 절반 정도를 잡아먹어버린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코스퀘어 기술 같은 경우에는 편광판을 사용하지 않고도 반사를 최대한 잡아낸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앞쪽에 있는 원판이 편광판이라는 건데 요거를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요 각도가 돌아갈 때마다 밝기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 애들이 있고 항상 똑같은 밝기를 유지하는 친구들이 있죠. 밝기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 애들은 편광판을 사용해서 반사를 막는 OLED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속 밝게 화면이 유지되는 디스플레이가 에코스퀘어 OLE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광판을 제거했기 때문에 효율이 훨씬 좋아지고요. 효율이 좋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디스플레이를 더 밝게 만들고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차량용 디스플레이 코너로 넘어왔는데요. 사실 요즘 디스플레이 회사한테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 상당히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런데 공략하기가 아주 쉽지는 않아요. 단가 자체는 꽤 높은데 다품종 소량 생산이고 차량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요건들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어떤 콘텐츠를 본다고 했을 때 운전자에게 그 콘텐츠가 보이면 위험하겠죠. 지금 보시는 Flex Magic Pixel이라는 기술은 화면의 전체 영역 중에 일부만 시야각을 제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요게 켜졌다 꺼졌다 할 수 있어요. 차량이 주행 모드로 들어갔을 때 운전자에게 노출되면 안 되는 부분의 시야각을 제한하는 거죠. 보통은 디스플레이의 시야각이 좋게 하는 기술을 연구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역발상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계기판 디스플레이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요 뒤에 카메라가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V를 하면 그거를 인식하고 카메라를 드러내 주는데, 보시면 계기판 한 가운데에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LCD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뒤에 카메라를 숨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구현이 불가능한데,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면 under panel 카메라 기술을 사용해서 자유롭게 카메라 위치를 최적으로 배치할 수 있죠. 자유자재로 휠 수도 있고 모양도 깎아낼 수도 있고, 이런 장점이 자동차 디스플레이에서 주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지금 이게 화면 주변이 확 어두워진 걸 보면 디스플레이가 얼마나 밝은지 체감이 되실 거예요. micro LED로 워치 디스플레이를 만든 겁니다. 사실 애플이 워치 디스플레이를 micro LED로 바꾸려다가 결국은 그 무산이 된 것 같거든요. OLED랑 다르게 무기 엘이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명에 대한 걱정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밝기를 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너무 비싸다는 거지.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stretchable 디스플레이입니다. 요거는 microLED 디스플레이고요. 굉장히 유연한 소재에다가 픽셀의 신호를 전달하는 배선 같은 거를 유연하게 늘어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를 해서 디스플레이가 단순히 접힌다 말린다를 넘어서 훨씬 더 자유롭게 변형될 수 있는 디스플레이예요.
자, 여기는 OLEDoS, OLED on silicon 코너인데요. 비전 프로 같은 head mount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는 그 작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자체는 작지만 이 디스플레이를 우리가 바로 보는 게 아니라 렌즈 시스템을 통해서 확대된 상을 보기 때문에 실제 우리 눈에는 굉장히 큰 화면으로 보여요. 만약에 이런 디스플레이의 해상도가 낮다면 우리가 렌즈를 통해서 보는 그 화면이 굉장히 깨지는, 보기 싫은 화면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 ppi, 사천 ppi를 넘어가는 굉장히 높은 픽셀 밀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높은 픽셀 밀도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실리콘 위에 OLED를 만드는 방식으로 제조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 상용으로 생산되는 OLEDoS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 OLED 방식을 채택을 하는데, 삼성이 인수한 이매진이라는 회사, fine metal mask를 사용하지 않고도 굉장히 정밀하게 알지비 픽셀을 배치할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더블유 OLED가 아닌 알지비 OLEDoS를 만들 수 있고요. 알지비 OLEDoS를 만들게 되면 더블유 OLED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더 밝은 디스플레이를 만든다던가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디스플레이의 CES 이공이오 부스를 쭉 살펴봤는데요. 제가 매번 OLED가 계속 발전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실제 샘플들을 보니까 확실히 느껴지셨을 거예요. 기존의 OLED가 잘하는 부분에서는 계속 더 잘하고 있고, 기존의 OLED가 침투하지 못했던 부분에까지 OLED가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강화시킴으로써 저변을 넓혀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OLED 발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OLED 발전을 위해서 어떤 요소들이 남아있는지 그런 거는 제가 추후에 정리해 드리는 걸로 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